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복음티비와 함께하는 복음으로 보는 성경 에스더 삼 장입니다. 에스더 삼 장은 하만 이야기입니다. 하만이 의기양양해서 승리하는 것 같습니다. 참 위험이지요. 어, 이 위험을 대비하는 우리 하나님은 미리 에스더를 준비했고 모르드개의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을 어, 볼 수 있습니다. 아, 자, 우리 일 절부터 저희들이 보겠는데 이런 일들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크게 영광을 받으시는 것을 봅니다. 자, 삼 장 일 절입니다.
삼 장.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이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의 지위를 높이 올려 함께 있는 모든 대신 위에 두니.
자, 여기에 조금 우리 생각합시다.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이다 그랬지요. 이 아수르 왕이 아각 사람이라 말은 아각이 누군가 하면요, 아각은 아말렉의 왕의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이 아각의 그 아말렉 왕의 아들이에요, 하만이. 그, 그 사람을 이 지위에 높이 등극을 시킨 겁니다. 지금 페르시아 전국이 이렇게 다 확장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확장되어 있는데 여기에 보면 욥바 있는 요 밑에 이제 가사 예루살렘 여기 있는데 요 밑에 여기, 여기가 이제 아말렉이단 말이에요. 아말렉. 이 아말렉 사람의 아각의 아들을 갖다가 이제 하만을 등극을 시킨 겁니다. 수산에서. 그죠? 아시겠죠? 여기 이제 이렇게 등극을 시킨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아, 아말렉은 여기에 있습니다. 블레셋 밑에 있는 아말렉인데 이 아말렉은요, 출애굽 십칠 장에 보면 나타납니다. 아말렉이 출애굽 십칠 장에서 이 저 아말렉 여기 아닙니까? 이게 여기 있는 아말렉이 여기 르비딤이 어딘가 하면 르비딤이 요 밑에 있습니다. 르비딤이 어 르비딤이 엘람 엘람 요 밑에 있죠. 르비딤 요 밑에 시내산 옆에 말이 르비딤. 르비딤에서 아말렉에서 르비딤까지 쳐들어와 가지고 출애굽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방해했던 게 아말렉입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십칠 장에 보면 아말렉 전쟁이 있거든요. 아말렉 전쟁이 있는데 이 아말렉 전쟁에서 이제 이들이 뭐 르비딤에서 목이 말라가지고 반석에서 물이 나오고 뭐 이런 기쁨이 있는데 이들이 쳐들어와 가지고요 막 혼비백산을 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모세와 아 이제 아론이 이제 산에 올라가 가지고 손 들고 기도하는 거 아니습니까? 어, 손 들고, 손 들고 이렇게 기도한단 말이에요. 손 들고 이렇게 기도하는데 아론과 훌이 옆에서 모세의 손을 잡아주고 이렇게 기도하니까 여호수아는 나가서 아말렉 전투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손을 올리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지고 하는 그때 아말렉 전쟁입니다. 이 아말렉은요, 옆에 있는 저 에돔 족속하고 같은 비슷한 족속입니다. 에돔이 에서의 후예인데 아말렉도 에서의 후예입니다. 그 에서의 후예들이 이렇게 막 이스라엘을 크게 이렇게 방해하는 그런 일들을 했습니다. 음, 출애굽할 때부터 말이에요. 이런 배경이 있는 아각이라는 걸 제가 설명을 하면서 그렇게 합니다. 이게 바로왕이 이 아각 사람이라 말은 아말렉 사람의 왕의 아들 하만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그 당시에 뭐 아말렉 왕의 아들이니까 이게 영향하고 이 사람을 등극을 시킨 거예요.
어, 그렇게 여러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절입니다.
대궐문에 있는 왕의 모든 신하들이 다 왕의 명령대로 하만에게 꿇어 절하되 모르드개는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하니
자, 여기 보니까 우리 이 절에 여기 굉장히 이슈가 되는 거거든요. 대궐의 왕의 신하들이요, 왕의 명령대로, 왕이 명령을 냅니다. 하만에게 꿇어절하라는 겁니다. 이 당시에 페르시아에서요, 꿇어절하는 것은 신에게 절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모르드개가 꿇지도 않고 절도 안 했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인사하면 될 건데, 꿇어절하라는 말은 이 신으로 섬기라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 외에 무릎을 꿇을 수 없다는 그런 정신입니다. 그래서 하만이 뭐 불순종했다, 뭐 위에 왕의 이야기를 안 들었다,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이 먼저거든요. 여러분, 아무리 국가와 이 권력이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성경 외에 다른 이야기를 하더라도 우리는 목숨을 걸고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자들 아닙니까? 아, 그러니까 이제 모르드개가 이제 무릎을 꿇어 기도하는 것은 그 페르시아에서 신에게 절할 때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이게 이제 왜 모르드개가 절을 안 했는가, 이걸 우리가 삼 절에서 잘 기억을 해야 됩니다. 사, 자, 이 절에서 삼 절입니다.
대궐문에 있는 왕의 신하들이 모르드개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왕의 명령을 거역하느냐 하고
꼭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이게 보세요. 거역하냐고 일러주는 거예요. 자기들 뭐 올라가기 위해서. 참 이게 비난하고 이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믿음으로 살려고 할 때 사 절입니다.
날마다 권하되 모르드개가 듣지 아니하고 자기는 유다인임을 알렸더니 그들이 모르드개 일이 어찌 되나 보고자 하여 하만에게 전하였더라.
예, 나는 유대인이기 때문에, 유대인이란 말은 알렸다 이 말은요, 나는 하나님을 섬기기 때문에 이걸 못한다, 이 이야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르드개가 아, 이게, 이게 어찌 되나 보자 그러면 이 하나님을 섬기면서 우리 말 안 들으면 어떻게 되는가 보자 하고 고발을 한 거예요. 고발을. 오 절입니다.
하만이 모르드개가 무릎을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함을 보고 매우 노하더니 그들이 모르드개의 민족을 하만에게 알림으로 하만이 모르드개만 죽이는 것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아하수에로의 온 나라에 있는 유다인 곧 모르드개의 민족을 다 멸하고자 하더라.
자, 이 권력이 대단하지 않습니까? 하만만 죽이면 되는데, 야, 이게 유대인? 네가 유대인이라고? 아, 한 맛 좀 봐라 하고, 아이, 아하수에로의 온 이 나라에 있는, 이 대국에 있는 모든 유대인들을요, 다 죽이려고 하는 겁니다. 여기에 퍼져 있는 유대인들을 다 죽이려고 하만이 작전합니다. 이 블레셋, 저, 저 뭡니까? 아말렉, 아말렉의 아각의 아들 대단합니다, 지금. 아, 그래서 이걸, 이런 꾀를 쓰는데 칠 절입니다.
아하수에로 왕 제십이 년 첫째 달 곧 니산월에 무리가 하만 앞에서 날과 달에 대하여 부르 곧 제비를 뽑아 열두째 달 곧 아달월을 얻은지라.
야, 자, 언제 하면 좋겠느냐? 이게 지금 날짜가 나오거든요. 아하수에로 왕 십이 년입니다. 십이 년째, 첫째 달 그랬거든요. 일월 달인데 이제 열두째 달, 십이월에 일월에 이 계획을 한 거예요. 이제 한 십이월 달 되면 이제 이들이 다 죽는 겁니다. 그죠? 근데 이제 왕이 제 십이 년입니다. 근데 그, 아, 에스더가 등극을 한 때가 언젠가 하면 칠 년째의 처녀들을 뽑았어요. 그리고 이제 일 년 동안 왕비로서 준비하고 이렇게 뽑힌 때가 한 팔 년째거든요. 그러니까 왕비가 되고 나서 한 이제 삼, 사 년이 지났습니다. 여러분, 신혼이 삼, 사 년 지나면은 왕으로서 뭐 여자들 많지 이러니까 에스더가 이렇게 멀찍이 이렇게 가게 된 거지요. 어, 그런 것을 여러분 이해하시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왕비가 된 지 한 삼, 사 년 지나고 나서 있었던 일이다 하는 겁니다. 일월 달입니다. 지금 십이월 달에 좋겠다고 제비를 뽑아가지고 이걸 얻은 겁니다. 팔 절입니다.
하만이 아하수에로 왕에게 아뢰되 한 민족이 왕의 나라 각 지방 백성 중에 흩어져 거하는데 그 법률이 만민의 것과 달라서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아니하오니 용납하는 것이 왕에게 무익하니이다.
예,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렇게 큰 나라를 통솔하려고 그러면, 이 나라를 대국을 통솔하려고 그러면 이런 민족은 쓸모없습니다. 지금 왕에게 아주 대적하는 민족이 있습니다. 이렇게 왕을 설득을 한 것입니다. 아, 이 하만 대단합니다. 구 절입니다.
왕이 옳게 여기시거든 조서를 내려 그들을 진멸하소서. 내가 은 일만 달란트를 왕의 일을 맡은 자의 손에 맡겨 왕의 금고에 드리리다 하니,
자, 이게, 이 돈도 낸대요. 일만 달란트. 일만 달란트라는 의미는요, 이 민족을 다 죽여도, 어, 받는 세금을 갚을 수 있는 만큼의 돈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이들을 죽여도 왕이 손해가 안 봅니다. 뭐 세금, 이 어디로 반역이 일어나면 큰일이니까 내가 내 재산을 털어서 일만 달란트를 주, 드리겠습니다. 왕이요. 이게 지금 아말렉에게 왕의 그 아들이다 보니까 돈도 많았던가 봐요. 그런데 이 아각의 아들인데 이 돈이 많은 하만이 일만 달란트를 내겠다는 거예요. 일만 달란트, 은 일만 달란트요. 그래가지고 왕이 막 입이 째집니다. 이야, 이런 충신이 어딨냐. 어? 여러분, 이렇게 어마어마한 돈을 내면서 왕을 위해서, 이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는 이런 하만이 어딨냐. 왕이 감동을 먹어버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왕이요, 막 반지도 빼주고 다 빼줍니다. 십 절에 보세요.
왕이 반지를 손에서 빼어 유다인의 대적 곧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에게 주며 이르되 그 은을 내게 주고 그 백성도 그리하노니 너의 소견에 좋을 대로 행하라 하더라. 첫째 달 십삼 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되어 하만의 명령을 따라 왕의 대신과 각 지방의 관리와 각 민족의 관원에게 아하수에로 왕의 이름으로 조서를 쓰되 곧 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치니라.
예, 반지를 주면서 네 마음대로 해라. 네 알아서 해라. 네 정도 되면 내가 믿을 수 있다. 야, 너 뭐 은 일만 달란트 정도 내한테 줄 정도 되면 너 대단한 인물이구나. 야, 너 같은 신하가 있는 걸 나는 영광으로 생각한다. 자, 반지 받아라 하면서 반지 끼주는 거야. 아이고 참네, 그죠? 그러니까 이게요, 사단은요, 나쁜 일에도 이렇게 돈을 쏘고 막 이럴 줄 압니다. 통 크죠, 그죠? 우리는요, 좋은 일에 하나님이 주시는 이, 이, 이 뭡니까, 재정을 이렇게 통 크게 우리는 더 크게 써야 됩니다. 그래, 왕의 반지로요, 이제 보십시오. 첫째 달 십삼 일에요, 왕의 서기관을 소집해가지고 하만의 명령을 따라 왕의 대신과 각 지방의 관리와 각 민족의 관원에게 아하수에로 왕의 이름으로 조서를 씁니다. 어? 그래가지고 이걸 인장 반지를 탁 찍는 거예요. 참 대단합니다. 그리고는 어떡합니까? 십삼 절입니다.
이에 그 조서를 역졸에게 맡겨 왕의 각 지방에 보내니 열두째 달 곧 아달월 십삼 일 하루 동안에 모든 유다인을 젊은이 늙은이 어린이 여인들을 막론하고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또 그 재산을 탈취하라 하였고,
야, 대단합니다. 이제 십이월 십삼일이 되면요. 어? 십이월 십삼일이거든요. 십이월 십삼일이 되면 이 유대인들 다 죽이고 그 재산 그거 다 가져도 된다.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공짜가 생기잖아요. 공짜가. 그러니까 이게, 이게 대단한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지금 십사 절입니다.
이 명령을 각 지방에 전하기 위하여 조서의 초본을 모든 민족에게 선포하여 그날을 위하여 준비하게 하라 하였더라. 역졸이 왕의 명령을 받들어 급히 나가매 그 조서가 도성 수산에도 반포되니 왕은 하만과 함께 앉아 마시되 수산성은 어지럽더라.
야, 수산성은 이것 때문에 막 뒤숭숭하고 어지러운데 어, 왕이 하만하고요 마시는 거예요. 마시다 이 말은 왕, 왕이 지금 기분이 좋습니다. 하만 같은 이런 이 장군을 얻었다는 게 기분이 좋은 겁니다. 지금 와, 왕이 야, 너, 너 우리나라를 위해서 내 통치를 위해서 내 참 좋은 일 하는구나. 나는 너에게 인장반지밖에도 아깝지 않다. 이러면서 하만이요 인정을 받고 왕의 수하에서 지금 같이 술 마시면서 지금 막 이 대단합니다. 지금 이? 여러분 그 대통령 옆에서요 막 바로 측근이 되면 얼마나 대단한 이, 이 힘이 됩니까? 그런데 이게, 이게 대통령 정도가 아니라 이 제국의 왕입니다. 제국의 왕. 그 왕과 같이 술 따르고 같이 마시고 이러니까 하만 지위가 어마어마하게 됩니다. 지금 하만이요, 이야, 인정을 받고요, 대단합니다. 이 사단의 영이 대단합니다. 이렇게 하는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는 맥을 끊으려고 하는 사단의 작전이거든요. 사단이 이기겠어요? 하나님이 이기겠어요? 하나님이 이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우리는요 하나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절대 안, 안 떠납니다. 여러분과 제가 어떤 일을 당해도요 절대 하나님이 안 떠나시는 거예요. 꼭 기억하십시오. 어, 저와 여러분이요 항상 승리합니다. 우리는 승리자입니다. 우리는 이겨놓고 싸운다. 할렐루야. 이겨놓고 싸운다. 감사합니다.